네, 날씨가 좀 변덕이 심한 것 같죠? 굉장히 추웠다가 오늘 낮에는 사실 <clears throat> 겉옷이 굉장히 지나칠 정도로 입은 것이 더워가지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뭐 대사관들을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땀이 막 뻘뻘 나고 이렇던 겨울 날씨였는데요. 자, 아무튼 이럴 때일수록 이제 뭐 건강 관리들 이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예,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 이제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시던 분들이 주로 이제 국제 결혼에 관계된 분들과 그 다음에 이제 비자에 관계된 분들, 유학에 관계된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국제 관계의 행정에 관계된 분들이 주로 고객이시고, 그 다음에 뭐 국내에서는 이제 이루어지는 그 뭐 일반적인 행정사항들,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주요 이제 고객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국제결혼 비자에 관한 내용들, 그것들 여러 번 제가 방송을 드렸고, 또 이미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이라든가 또는 주변 사람들, 그리고 뭐 그 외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많은 지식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또 깊숙이 파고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운 것이 이제 국제결혼 비자 서류이다. 네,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어렵게 해놓으니까 이거 행정사한테 맡겨야 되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경우도 계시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모든 조건이 이제 완벽하게 해결되었다면 서류 준비만 철저히 하면 비자를 받을 수 있다고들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것이 이제 본인이 한 서류, 또 준비한 서류라든가 또는 뭐 기록한 이러한 뭐 진술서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제대로 좀 맞을까 하는 이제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게 또 사실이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좀 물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국제결혼 그 뭐 중개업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혼인을 했을 경우에 대부분 이제 중개업체에서 결혼 서류죠, 비자 서류까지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거기에서도 뭔가가 잘 안 돼서 뭐 저한테 오거나 또 다른 분들한테 가서 맡겨서 다시 이제 비자를 받으시는 분들이 뭐 종종 있습니다. 예, 그런데 <clears throat> 국제결혼 중개업체는 뭐 그 서류를 하는 것이 뭐 불법은 아니고요. 결혼을 시켰기 때문에 불법은 아니고 얼마든지 이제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그 고객분들께서 뭔가 좀 찜찜하고 또 아니면 뭔가 좀 싸워서 이렇게 좀 틀어져서 결국에 이제 그 행정사나 또는 다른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 이런 데를 이용해서 작성을 해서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국제결혼 비자 F6라는 거 도대체 이거 쉬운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 예, 이렇게 하는데 기본 원리만 이제 알면 거기에 따라서 모든 것을 맞출 수가 사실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일상적으로 이런 업무도 점점 세분화되기 때문에 전문화되는 것은 물론이고 세분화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사실상 이것을 준비를 하고 하는 것은 오히려 상당한 시간을 이제 빼앗긴다. 그리고 이것이 본인이 해놓고도 제대로 됐는가 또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상담을 통해서 뭐 다시 이제 뭐 수임을 시키거나 위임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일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국제결혼 비자 서류는 뭐 흔히 하는 나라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필리핀, 예, 우즈베키스탄, 뭐 우리 요 가까운 이웃에 있는 나라들, 예, 그런 나라들 정도는 이미 많이 공개가 됐죠, 자료들이. 예, 그래서 뭐 쉽겠다 이렇게 하지만 또 그것도 비자를 넣어놓으면 또 이제 불허 처분이 많이 되죠. 예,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해야 될 나라들 이제 몇 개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비자서류 중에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 캄보디아의 비자서류를 여러분들이 접수할 때는 마약 4개 종이죠. 4종, 마약 4종에 대한 검사도 필히 해야 됩니다. 이건 왜 캄보디아는 또 이런 걸 만들어냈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것은 그 영사의 고유 권한으로 영사가 그것을 자기는 받아야 확인이 된다. 이렇게 할 경우에 그것을 준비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서류가 이제 캄보디아에 이제 그렇게 됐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비자 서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이제 괜찮겠죠. 캄보디아일 경우에. 그리고 이제 필리핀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초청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하실 때 반드시 자필로 작성을 해요. 자필. 신랑 자필, 신부 자필로 작성을 해야 된다. 요즘 시대에 컴퓨터를 다 하는데 무슨 헛소리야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도 사실 계십니다. 제 생각에도 조금 좀 이상하긴 이상해요. 그래서 자필로 작성하라면 뭐 자필로 작성해야죠. 그래서 그 자필 작성을 이제 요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태국을 말씀드리면 조금 이제 그 우리가 특이한 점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특이한 점 중에 이제 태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비자 서류를 이제 접수를 하잖아요. 접수를 하면은 4개월 심사를 하는데 4개월이 걸린다. 예, 얼마 전에는 6개월이 걸렸잖아요. 근데 많이 줄은 것이 4개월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확인을 한 것이 4개월로 확인이 됐습니다. 며칠 전에. 그렇다면 지금도 굉장히 많이 밀려있는 업무 때문에 영사들이 피곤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태국은 뭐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한국에서 불법 체류했던 분들이 많았고, 또 그런 분들이 또 한국인과 혼인한 분이 많으니까 당연히 의심을 가지고 상당한 기간 심사를 해야 되겠죠. 예, 이런 면이 이제 특이하다. 특이한 점이 이제 그렇다는 것이고요. 예, 그럴 경우에 여러 가지 또 다른 서류들을 보완해서 제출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태국은 지나갔고 어떻게 했나요? 이제 캄보디아하고 예, 필리핀하고 이제 태국 했죠. 그다음에 이제 베트남을 생각해 볼까요? 자, 베트남은 북쪽과 남쪽, 그러니까 북부 지역인 하노이를 중심으로 한 대한민국 대사관, 그리고 남쪽 호치민을 중심으로 한 대한민국 총영사관. 예, 이 서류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비자 서류를 준비하시다 보면 서류가 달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행정사님이라든가 변호사님, 법무사님 또는 중개업체 이런 분들이 서류를 하다 보면 그냥 남쪽 북쪽 생각 안 하고 하다 보면 요것이 이제 뭐가 서류가 부족하다 막 이래가지고 또 이 한국인 배우자와 또 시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도 이 서류를 해드렸는데, 예, 이분은 그 이제 성격이 꼼꼼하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 물어봤어요.
결혼 사진은 신랑 쪽에서 준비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신랑이 한국 분이지. 예, 아니면 신부 쪽에서 준비하는 겁니까? <laughs> 그래서 누구든지 준비를 하면 된다. 결혼식 사진은 한 장만 내도 된다. 이렇게 하니까 무슨 소리냐, 신랑한테 준비하라고 여기 써 있지 않느냐, 이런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사실상 그것은 신랑이 준비를 하든 신부가 준비하든 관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서류가 어차피 신랑 서류와 신부 서류가 합철해서 비자센터에 가서 접수를 하기 때문이죠. <laughs> 그래서 <laughs> 아유 훌륭하십니다. 예, 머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웃어 넘기기도 하면서 했는데 그 여러 가지를 이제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항목에 없는 거를 왜 하라고 하느냐. 베트남이 이제 그 원 규정에는 이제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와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내게 되지 않습니까? 낼 때 사실은 이미 소득 금액 증명으로 확인이 된 사람은 그것이 필요가 없어야 됩니다. 규정에 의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대사관이나 총영사관에서는 그것을 요구하고 있고 그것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소득이 넘었으니까 납부 영수증은 필요 없지 않느냐 또 이래가지고, 예, 납부 영수증 필요 없죠. 그러면 자격 득실 확인서라도 내야 되잖아요. 이러니까 이제 조그만 거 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리는 이러한 일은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좀 수고스럽지만 한번 발급받을 때 자격 득실 확인서, 그 다음에 납부 확인서 그냥 떼서 첨부해서 내면 되죠. 그거 가지고 일일이 시비하고, 그 시비할 필요 뭐 있어요? 그러려면 본인이 직접 발령을 받아서 베트남 대사관에 가서 영사로 근무하면 되죠. <laughs> 공무원이 돼가지고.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자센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업무가 그러한 경우는 필요 없으면 안 받도록 영사분한테 교양을 받거나 또는 담당분으로부터 교양을 받아서 처리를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서류들이 이제 어렵게 짜여져 있다. 그래서 한국은 뭐 지역적으로 사실 협소하고 행정이라는 게 전국적으로 통일된 행정을 거의 다 하죠. 그러나 이 비자 업무, 이것은 전국적으로 통일된 업무가 아닌 해외에 나가 있는 영사의 권한이 막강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서류를 잘 준비해야 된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왜 잠깐 잠시 후에 뵙겠다고 했냐면요. 갑자기 이제 터키 분과 한국 이제 베트남 분이 한국에 결혼을 해 오셔서 한국 국적을 취득한 뒤에 이제 터키 분과 혼인하는 내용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것을 잠깐 설명드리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 중에 약간 좀 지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들이 국제결혼 서류를 하는 곳, 특히 그 중에서 오늘은 비자서류 F6에 관한 서류를 하는 곳, 이것은 아주 매우 중요하죠. 매우 중요한데 그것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굉장히 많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대충 하다가 본인은 틀림없이 다 맞춰서 보냈는데 왜 비자가 거절되느냐 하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허락된다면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결혼 비자를 시작하기 전에 상담을 미리 받아보시고 어떤 어떤 서류를 잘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 서류들을 잘 준비해서 첨부해야 되겠구나. 예, 이러한다면 여러분들의 비자 심사 신청에 대한 결과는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복잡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려 봤자 여러분들이 이해도 잘 안 가시기 때문에 복잡한 내용은 이제 말씀을 안 드리고, 예, 이제 여러분들이 비자 서류를 준비 단계부터 미리 그 서류들을 잘 아는 분들과 충분한 상담을 하고 준비하는 것이 오히려 날짜를 더 오히려 벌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점, 이거 뭐 전화를 해가지고 막 계속 여러 번 전화하셔서 괴롭히는 <laughs> 분들도 계신데 그분은 괴롭히는 게 아니죠. 왜? 그분은 계속 궁금하니까 <laughs> 물어보는 건데, 그럴 때 한번 직접 오셔서 좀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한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한 분이 너무 오래 자꾸 하면 <laughs> 다른 일을 전혀 못해요. 그리고 제가 옆에서 일 처리를 해드리는데 옆에 앉아서 계속 그 따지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런 분들은 일이 더 늦어져요. 그 대답하느라고. <laughs> 그러다 보면 막 한 4시간에 할 걸 뭐 며칠까지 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 것과 또 여러분들이 그 준비하는 것, 이것도 이제 구분을 해서 어떤 것을 빠르게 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실 때 제가 뭐 출장을 많이 갑니다. 특히 대구 지역을 굉장히 많이 가는데, 이분들이 이제 빨리 그 서류 준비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직장에도 다니고 뭐 하고 이러다 보면 이거 어디 가서 발급받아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같이 다니면서 쭉 제가 그 서류들을 준비해 드리고 가지고 와서 이제 작성을 잘 도와드려서 이제 비자가 나오도록 이제 해 드리는데, 예, 어제도 이제 태국에 가서 태국 혼인 신고하고 이제 오신 고객분이 계셨는데, 예, 그분이 이제 건강검진서를 이제 그 한국에서 받았거든요. 그래 비자 서류에 결혼 비자 서류도 이제 함께 하면서. 근데 태국에서 누가 태국에서 또 건강검진을 <laughs> 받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또 받았답니다. 근데 또 받을 필요가 없고요. 한국에서 건강검진을 받으신 분은요, 예, 그것으로 족하고요. 태국 배우자가 한국에 있을 때 건강검진 받은 것도 다 유효합니다. 꼭 태국에서 또 받으라는 것은 그쪽에 계신 서류를 도와주시는 분이, 예, 업무를 잘 모르시고 계시기 때문에 또 뭐래도 한 것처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건강검진 모시고 가서 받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비자 서류에 대한 내용은 이것을 이제 마치면서 하나 더 참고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베트남에서의 이제 범죄 경력 증명서 2호 서식을 발급받아서 이제 한국 국적을 취득할 때 귀화 신청을 할 때 내야 되는데, 베트남 쪽에서 본인이 들어와라, 예, 이러는 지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 이유는 아마도 본인이 들어가게 되면 베트남 쪽으로 돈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뭐 비행기 값도 들어가고 뭐로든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 면은 있지 않겠나라는 뭐 추측은 해봅니다만은, 네, 아무튼 전 세계가 지금 본인이 가지 않고도, 예, 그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잖아요. 미국, 캐나다, 영국을 포함해서 뭐 중국이고 뭐고 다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베트남이 또 요렇게 좀 이제 애로사항을 나게 하는 것은 이제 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위임장을 해가지고 가거나 또는 부모님들이 대신 가서 발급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좀 딴지가 걸렸다. 이렇게 보는 것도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그렇다는 거고요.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다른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